뭐지?
왜 이렇게
용인 갔다 왔다.
어디 갔다 왔다고?
용인.
너 말도
한국어 외국대학교! 한 시에 출발해서 두 시에 도착해서 와이프랑 대명당인가? 또 단풍 구경하고 싶다고 해갖고 명수당. 한국어 외국대학교 명수당 꼭 놀러가세요, 여러분들. 와, 진짜 좋아요. 아니, 거기 나무가 엄청 이쁘더라고. 크고 쫙 포토존이 있더만.
음.
가니까 다 애기 데리고 왔어. <laughs> 유모차 다니면 안 됩니다 가고. 육아의 현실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일 끝나고 바로 애기.
박스 비디오 비디오 해. 박스 비디오 해. 어? 박스 비디오 해.
뭐를 해? <laughs> 줄포 지금 나왔을 텐데.
뭔 일 있어?
줄포? 내가 무늬오징어 보내버렸거든.
어.
작업하라고. 오늘부터 주말까지 팔아야지. 형님, 여섯 마리만 필요한데 꽤 많이 왔네요. 영재야, 남자가 배포가 있어야지. 그 여섯 마리 가지고 너 뭔 장사를 하려고 그러니. 열두 마리 보내버리고.
잠자야 되는데.
아 근데
집 가는 거 다시 붙잡아 왔어요. <laughs> 집에 갔다 온 거 잠깐만 있으라고.
오징어 한창 잡고 있는 거 봐. 장갑이 새까매.
그래도 어제 평일인데 많이 팔았다.
방어요?
아니 도미도 많이 팔고.
요즘에 또 방어 들어오니까 아무것도 안 나가요. 방어만 나가요.
방어만 나가지.
방어만 나가요. 방어만.
여기 또 영재는 또 일삼마고밖에 안 써. 야, 근데 어제 반응 되게 좋더라, 영재야.
저희요?
어. 어제 반응 되게 좋더라. 막내야, 그거 껍질 잘 벗겨야 된다. 그거 잘 못 벗기면 손님들 그 이물질 씹히면은 컴플레인 바로 들어와.
아, 그래요?
어. 막내야, 오늘 밥, 오늘 바빴어?
아, 오늘요? 뭐 해가 좀 많이 먹었어요.
많이 나왔어. 우리 영재만 돈 버는구나.
그 손목이 너무 아파요. 아 진짜로 나 깜짝 놀랐어요. 코 뜨는데.
너 이거 하기 전에도 손목 아프다고 했었어, 형한테.
아니 근데 저는 이제 딱 끝나서 이제 이제 손목 좀 돌아오겠다 했는데 이거 문어. 아 이거 뭐야? 오징어.
다른 사장님도 그냥 내가 아침에 다 전화했거든, 안 갖다 놓고.
아, 그래?
어, 이거 했으니까 한번 팔아보세요.
그래도 다른 데들이랑 다르게 저렇게 해서 하나씩 팔면은 좋지.
아니, 훨씬 좋지. 근데 아다리가 잘 맞았어. 이게 지금 다 방어 나가는데 뭔가 다른 게 껴서 팔아는 게 없었잖아.
어 맞아요.
근데 딱 요게 딱 타이밍이 딱 맞았어.
방어만 먹기도 또 기름지고.
조금 애매하니까. 회대 중에 이거 파는 사람이 없어.
아 없어요?
너희처럼 미리 해놓지 않는 이상 못해.
저 어제도 저 새벽 세 시에 갔어요.
그런 얘기 형한테 왜 하는 거야? 그런 얘기 형한테 왜 하는 거야?
아니 그렇게 말하달라고요?
<laughs> 알았어, 많이 팔어.
안녕하세요.
오늘 새우도 많이 팔았네.
상어도 있네?
아, 상어는 관상용으로 사서 넣어달라 그래갖고 산 거 나오면 넣어달라 그래서 내가 넣어줬어.
아, 그래? 저기 근데 저렇게 넣어놔도 오래 사나?
저거 넣어준 지 한 달 넘었어. <laughs> 저거 넣어준 지 한 달 넘었어. 아, 어제 자연산 도미.
누구세요? 뭐야 이건?
자리에도 있어.
<laughs> 저거 그때 그거 아니지? 그 일본 자연산.
맞아.
야, 근데 저거 다 키로 몇 킬로 되길래 저렇게 크냐?
저게 한 팔 킬로그램 될걸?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게 한 팔 킬로그램 되잖아. 우리가 예전에 소래포구 갔을 때 능성어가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십 킬로그램는 안 나온 것 같긴 해.
어. 절대 안 나오지, 절대 안 나와.
근데 내가 봤을 때 재민이 형 말이 맞는 것 같아. 한 십이 킬로그램, 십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.
저것도 뭐 대가리 떼고 뭐 차 떼고 포 떼고 다 하면 살도 얼마 안 나올 것 같아.
수율이 얼마 안 나오더라고. 사실 이번에 내가 협력업체들끼리 해갖고 팔았잖아. 솔직히 진짜 거의 마이너스야. 한 마리 떠면은 수율이 한 이십오 퍼센트 간당간당 나오더라고. 어, 그리고 이제 양
안녕하세요.
홍어회. 꺼져! 에? 저게 한 마리가 육 킬로그램짜리면은 한 마리가 한 사십팔만 원 정도 돼. 근데 접시가 한 다섯 접시 나오나? 여섯 접시? 그러면은 여섯 접시 십만 원씩 팔았으니까 육십만 원이잖아. 그 적자야. 근데 솔직히 그거는 그냥 우리가 한번 이벤트식으로 한번 해보자고. 삼천포! 와, 형님. 여기 짜, 짜파게티도 나와요, 여기?
먹어.
또이.
아니, 짜파게티 어디서 해줘, 이거를? 이 시간에?
아무 식당에서 짜파게티 좋아하는 거야.
예.
더 먹어, 더 먹어. 더 먹어, 괜찮아.
아.
오케이, 오케이.
네.
짜파게티 칠리지.
아, 이거 진리요. 근데 좀 아쉽다.
마시고.
고춧가루가 없어요.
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.
고춧가루 좀 뿌려줘야 되는데, 여기.
여기는 디테일한 거는
형진아 씨 건데.
오징어가.
저는 저희께 삼만 올라왔는데 하면 삼만 사천 원, 삼천 원. 형님, 형님 이걸로 보내요?
한 마리 먹어보자.
오.
눈독 들이지 말고.
오미자 더블샷으로. 오미자 더블샷.
나 오뎅도 먹을래.
많이 먹어라.
칠백으로!
많이 먹어라.
그냥 진짜 이틀이야.
아.
술 먹지 말고.
전어.
전어?
전어 전어 맛있어 아직도 전어 괜찮아.
아. 전어 아직 맛있어요?
된장은 얼마죠, 저는?
된장 찍어 먹어야 돼?
맛있지.
된장찌개가 더 맛있지?
지금 지금이 더 기름진 것 같은데?
아니야, 된장이 맛있으면 더, 더 맛있어, 원래.
된장이 더 맛있어요. 초장보다.
이게 된장이 집 된장이네, 담근 거.
집된장.
아, 기름졌네, 아직도.
맛있지? 냄새 안 나고. 지금 제일 맛있는 것 같다.
와, 지린다. 전어 지금 먹어야 되네.
싸고 삼천 원 나오잖아, 삼천 원.
네.
<laughs> 아, 맛있네.
이게 바다가 바뀌어가지고 이제 마치 제철을 다 바뀌어야 될 것 같아.
십이, 십이미터입니다. 이거 사이즈 굵은 거야. 십일, 십이입니다.
그러네.
그럼 십오 킬로그램 받고 삼십 킬로그램 따로 줘.
아, 됐어요. 뭐 삼십 킬로그램 어디 먹냐고, 아버지.
아니야, 내가 따로 보낼 때가 있어.
아우, 넉넉하게 주십시오, 형님.
어디세요?
<laughs> 형님, 십오 킬로그램 같은 십 킬로그램 주십시오, 형님.
부담 안 되는데.
뭘요?
십만 되면은 저 옷 벗고 뛰어다니신다는 분?
여기 방어랑 같이 이러고서 물놀이 하겠네.
같이 뛰어다닐 거예요.
그런 것도 필요 없이 빤스만 입고 돌아다니면 되잖아. 오, 난리 났다. 저거. 와, 날라간다. 와, 빵 죽인다 오늘. 에이, 저거 진짜 졸라 크다. 와, 와, 저거 진짜 크네.
와, 이거 맛있겠다.
와, 개 난리 났다.
야, 마크다!
첫 스타트가 꽤 나가네.
큰 게 별로 없대잖아.
그래? 지금 깔린 게 다 큰 건가? 이, 이번 턴이?
이제 뒤에 다 중방어 나온다고 하니까.
<laughs>
다른 걸 올려야 될 거 아니야. 아, 씨발. 냄새가 너무 좋아. 시장 사람들 냄새 같지가 않아. 향긋해. 기가 막힌다 이거.
진짜 기가 막히다. 존나 크다. 와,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아. 오래 들어서.
돌리고 돌리고 돌다 보면은
잠깐만, 이거 한 마리 죽었어. 이거 한 마리 죽었어. 십사 점 일.
졸라 크다.
야, 소리 들어볼래?
너 좋아한대. 손가락 잘린다 그러다.
방어, let's get it! 페이커, let's get it! 키모, let's get it!